김지원, 아름다움과 슬픔이 교차하는 시점에서 타이완으로 향하는 비행기에 몸을 실었다. 서울국제공항에서 발견된 그녀는 디올의 최신 컬렉션을 완벽하게 소화하며 그 어느 때보다 빛나는 모습으로 팬들의 시선을 한몸에 받았다. 공항의 화려한 플래시와 팬들의 열렬한 환호 속에서도 김지원의 눈빛에는 쓸쓸함이 어려 있었다. 그러나 그녀는 프로페셔널하게 미소를 지으며 팬들에게 손을 흔들었다. 타이완에서의 팬미팅은 그녀에게 또 다른 시작을 의미하는 것이었으며 이별 후 새롭게 맞이하는 팬들과의 소중한 시간이었다. 이번 팬미팅에서는 팬들과 직접 만나 이야기를 나누고 사인회와 사진 촬영 시간을 가질 예정이었다. 그녀의 진심이 담긴 노력과 팬들에 대한 사랑이 이번 행사를 통해 더욱 빛을 발할 것으로 보였다. 김수현과 김지원이 팬미팅 이후 감행한 옷 바꿔 입기 이벤트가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이 두 스타의 장난기 넘치는 모습은 팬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했으며 그들의 친밀감을 더욱 돈독히 하는 계기가 되었다. 첫째 날, 김지원은 깨끗하고 순수한 이미지를 연출하기 위해 흰색 셔츠에 청바지를 매치했다. 반면 김수현은 흰색과 파란색이 조화를 이룬 스트라이프 셔츠를 선택하여 젊고 활기찬 분위기를 자아냈다. 팬들은 이들의 스타일리시하고 각기 다른 매력에 크게 반응했다. 둘째 날, 놀라움을 선사한 이들은 자리를 바꿔 각자 전날 상대방이 입었던 옷을 입고 등장했다. 김지원은 김수현이 입었던 스트라이프 셔츠를 완벽하게 소화하며 색다른 매력을 뽐냈고, 김수현은 김지원의 흰 셔츠를 입어 세련되고 매력적인 스타일을 선보였다. 이러한 옷 바꿔 입기는 단순한 재미를 넘어 두 사람이 서로를 얼마나 잘 이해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행동으로 여겨졌다. 또한 이 이벤트는 온라인상에서 빠르게 확산되며 두 사람의 팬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었다. 팬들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이들의 사랑스러운 모습을 공유하며 완벽한 듀오라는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많은 이들이 이 두 사람의 깊은 우정과 서로에 대한 이해를 칭찬하며 앞으로도 더 많은 협업을 기대한다고 소감을 밝혔다. 김수현과 김지원, 이 두 대형 스타가 보여준 진정한 우정과 완벽한 호흡은 그들이 단순한 동료를 넘어 소중한 친구라는 것을 다시 한번 증명했다. 팬 미팅을 통해 남긴 깊은 인상은 많은 팬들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남을 것이며 그들의 창의적인 행보가 계속되기를 모두가 기대하고 있다. 앞으로 이 두 스타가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 그리고 그들의 행보가 어떻게 펼쳐질지 큰 관심을 모으고 있다.
김수현과 김지원의 차기 프로젝트에 대한 소식을 계속해서 주목해보자. 팬들의 사랑과 지지 속에서 그들의 미래는 더욱 빛날 것으로 기대된다. 최근 김수현과 김지원이 팬 미팅 이후 감행한 옷 바꿔 입기 이벤트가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이 두 스타의 장난기 넘치는 모습은 팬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했으며 그들의 친밀감을 더욱 돈독히 하는 계기가 되었다. 첫째 날, 김지원은 깨끗하고 순수한 이미지를 연출하기 위해 흰색 셔츠에 청바지를 매치했다. 반면 김수현은 흰색과 파란색이 조화를 이룬 스트라이프 셔츠를 선택하여 젊고 활기찬 분위기를 자아냈다. 팬들은 이들의 스타일리시하고 각기 다른 매력에 크게 반응했다. 둘째 날, 놀라움을 선사한 이들은 자리를 바꿔 각자 전날 상대방이 입었던 옷을 입고 등장했다. 김지원은 김수현이 입었던 스트라이프 셔츠를 완벽하게 소화하며 색다른 매력을 뽐냈고, 김수현은 김지원의 흰 셔츠를 입어 세련되고 매력적인 스타일을 선보였다. 이러한 옷 바꿔 입기는 단순한 재미를 넘어 두 사람이 서로를 얼마나 잘 이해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행동으로 여겨졌다. 또한 이 이벤트는 온라인상에서 빠르게 확산되며 두 사람의 팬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었다. 팬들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이들의 사랑스러운 모습을 공유하며 완벽한 듀오라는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많은 이들이 이 두 사람의 깊은 우정과 서로에 대한 이해를 칭찬하며 앞으로도 더 많은 협업을 기대한다고 소감을 밝혔다. 김수현과 김지원, 이 두 대형 스타가 보여준 진정한 우정과 완벽한 호흡은 그들이 단순한 동료를 넘어 소중한 친구라는 것을 다시 한번 증명했다. 팬 미팅을 통해 남긴 깊은 인상은 많은 팬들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남을 것이며 그들의 창의적인 행보가 계속되기를 모두가 기대하고 있다. 앞으로 이 두 스타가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 그리고 그들의 행보가 어떻게 펼쳐질지 큰 관심을 모으고 있다. 김수현과 김지원의 차기 프로젝트에 대한 소식을 계속해서 주목해보자. 팬들의 사랑과 지지 속에서 그들의 미래는 더욱 빛날 것으로 기대된다.